자, 안녕하세요, 해피캠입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수도권 개조개잡이 삼 차전에 나왔습니다. 앞전 영상에서 그렇게 와보고 싶었던 마이너스 삼십일에 그곳으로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우리 해군님들과 신나는 개조개 해루질 같이 하겠습니다. 화창한 겨울에 영도에서 개조개 사냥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의 신장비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는 삽도 아니고 갱이도 아니요. 야, 이게 수중용으로 만든 제작을 한 거거든요. 이걸로 한번 테스트 겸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살조개 사이즈 좋다. 여러분들, 살조개 좋지요, 사이즈. 와, 와, 씨. 미쳤다, 살조개, 씨. <laughs> 사이즈. 나 살조개 잡으러 왔니? 와, 와, 엄청나게 크다. 이렇게 크지?
진짜 크다. 아, 이 정도면 잘 보이지, 저.
슉. 어, 이 정도면 보인다니까? 슉.
와,
자, 너 걷어내고.
대박. 형님 화이팅! 와.
이거는 무조건 커. 아, 이거, 어, 이게 잘 들어가네. 되게, 생각보다. 이게 너무 많이 집어넣으면 안 되는구나. 이게 살짝, 살짝, 살짝 해가지고 끄집어내야 되겠구나. 살짝, 살짝. 야, 바로 위에 있었어! 오! 나와 있었네!
어, 어, 오!
오! 이야! 여러분들, <laughs> 대부도 개조개.
아, 진짜 크다.
아, 대부도래. 영도 개조개. 이야, 이거 봐, 살 봐. 와, 사이즈.
우와, 우와, 이거야.
이야, 좋다.
바로 이거야. 나 이거 잡을 거야. <laughs>
<laughs> 희망이 보이지? 이제 열심히 두드려 봅시다. 또 뚫렸어! 엄청나게 커! 이것도.
아니, 일 분 만에?
우와. 야, 딱 봐봐.
아, 이렇게 커져?
우와, 크지? 쇼. 또 파봅시다. 어, 이거 잘 들어가면 좋아. 살짝 받치고 땅을 이렇게 파고, 이렇게 살짝 파고. 오, 잘 파진다. 손을 넣어봐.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엄청나게 커. 대박. 대박, 대박. 이야. 이야. <laughs> 여러분들, 환장한다, 환장해. 이게 영도 개조개. 이야, 또 완수했습니다. 오자마자 일 분 만에 두 수. Good shot! 오, 이거 갱이 잘 만들었는데? 잘 파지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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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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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이야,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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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느낌 와? 아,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laughs> 오, 잡았어.
잡았어요? 와, 이 정도면 됐지. 그래, 와, 이거 봐요.
응, 그 정도면 돼.
이거 한번.
뭐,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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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예. 어, 엄청 깊이 있더라.
응.
개조개 잡기 힘드네.
힘들어. 그래서 개 힘들어. 그래서 개조개 아니여. 어, 고자, 고자리, 고자리 손 놓아봐. 그거 뽑히면 안 돼. 잘못하면 잊어먹어.
없는데, 형님?
있어, 있어. 여기 나와있네, 옆에. <laughs> 아주 회로팡 신났어요. <laughs> 나도 뚫렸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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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이쁜 갱삼 나와. 야, 이거, 이거 쓸만해요. 응? 이거, 이거 잘 박혀. 그, 그리고 옆에를 땅을 헐겁게, 이렇게. 헐겁게 한 다음에. 우와! 이야! 나왔어! 겁나 잘 파져, 이거 좋아!
와, 와, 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이야.
야, 나 이 정도만 봐도 엄청 크게 느껴져요. 와.
어머, 물었어, 어떻게. 어. 야, 이거 조금 작지만 땡글땡글하다, 이게. 역시 마이너스 물때입니다. 제가 여기를 얼마나 와보고 싶었는데, 마이너스 물때 때. 앞전에 사십육, 오십 미터에서도 그렇게 나오니까 마이너스 때 오면은 엄청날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뚫렸다 또 뚫렸다 바로 옆에서 아주 해로팡 신났어요. 또 뚫렸어? 야, 이쪽 저쪽 아주 난리가 났다. 야, 여기 진짜 황금 포인트다. 구멍 큰 거.
오, 진짜 커.
으, 뿅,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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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와, 커, 커, 커. 와, 대박. 나도. 우와.
어디? 오, 야, 좋다.
<laughs> 나이스.
이야.
와, 이게 뭡니까, 이게. 아토님 보셨죠? <laughs> 저희도 이렇게 잡았어요. 아, 대박.
우리가 이 정도예요.
야, 이 정도예요.
<laughs> 와, 미치겠다.
진짜 크다, 형.
진짜 크지?
응.
우와.
딱 한 방에 딱 그냥 들쳤을 때 나왔으면 좋겠는데, 편하게.
어, 밑에 있어.
있어요. 느낌 와요?
밑에 있어.
느낌 와요, 형님?
깨질 것 같은데?
오, 오, 오. 한 방에? 한 방!
우와.
오!
이야, 사이즈 봐. 진짜 크다. 우와, 여러분들. 사이즈 이래. 인증샷. 윗모습, 옆모습, 밑에, 앞에. 우후후후. 사이즈 죽인다. 우와. 용왕님 thank you.
야.
이야, 역대급이에요. 우와, 영도 최고. 와, 이게 사이즈 가늠이 안 돼요? 근데 사이즈가 좀 작은 것 같은데 뚫렸어요. 하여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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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슉.
저는 이제 형님이 사주는 거 배워야 되기 때문에 보면서 눈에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왔나요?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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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아주 작지는 않구나.
아니, 커요.
오, 괜찮아, 괜찮아. 그래. 자, 아담한 사이즈로 한수 득템. 물속에서 하나 또 뚫렸어요. 우와, 미쳤다리요. 슉, 갱삽 투입. 와, 한 방에. 유후! 이야, 혓바닥 봐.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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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뻐, 이뻐. 우후! 또 한 마리 득템. 이야, thank you. 야, 근데 바닷가 쪽으로 오니까 한 마리도 안 뚫려요, 지금 현재. 아, 여기는 포인트가 아닌가 봐요. 저 육지 쪽이 포인트인가 봐요. 아, 절로 가야지 안 되겠다. 어? 그 얘기 하자마자 하나 뚫렸다. 쓸데없이 탐색한다고. 슉. 어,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조심해. 깨진다, 깨진다. 어.
한 방에?
어, 깨지는 소리가. 와, 나왔어. 깨졌어, 근데. 아, 야, 씨.
크다.
오, 사이즈는 좋아요. 근데 깨졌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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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형 뒤에.
어, 어, 야, 야, 야. 뚫렸다, 뚫렸다. 이걸로 파봐, 이걸로. 살살살. 한 방에 팔 생각 하지 말고 두세 번 해서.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나왔다. 우와, 제일 커. 여기, 여기, 미쳤어, 여기. 미쳤어, 얘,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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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제. 또 자빠진다. 역대급. 우와, 이거 봐요. 야, 지금 나온 거 중에 제일 커요. 이거 몇 년 묵은 거예요, 이거? 와, 한 칠, 팔 년 묵은 거 같아. 제일 커, 제일 커. 사, 사이즈. 우와, 좋다. 하루팡, 짱. 우와, 뚫렸다. 오랜만에 육지에서 뚫렸다. 유후. 슈. 이야. 팠는데? 팠는데? 안 보이니? 우와. 이야. 묵은 개조개. 여러분들. <laughs> 이야. 역대급.
진짜 끝내준다, 형.
이야, 좋다. 이야, 때깔 봐라. 아주 촉수구멍하고.
어.
이야, good입니다. 영도 good! 이야, 사이즈, 개조개 사이즈 미쳤다.
옆에 또 있네?
어, 그 더 커. 꼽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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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꼽아, 여기, 여기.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어, 두 개.
야, 일 타 이 피.
두 개.
두 개. 봐봤어요.
와, 우리도 이거 하나 만들어야 되나? 어, 감사합니다. 된 것 같아. 어. 됐어요. 오!
어. 우와.
와, 형 크다.
사이즈 좋다. 우와, 진짜 좋다. 야, 이거 개조개 이거 한 육, 칠천 원 할 거 한 마리에. 여기, 여기. 여기 있죠? 슉. 자, 잘 들어갔습니다.
어. 와, 한 방에. 여러분들 한 방에. 이야. 이야. 와, 사이즈 이래요. 야, 헹궈서 보여줄게. 이게 바로 수도권 개조개. 와, 사이즈 미쳤죠? 때깔도 좋고, 기분도 좋고, 이야, 좋다. 와, 물 쫙 섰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한 방에 두 개. 일 타 이 피. 슉, 슉.
또 뺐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와.
하나. 여기 있잖아. 아, 야, 또 사이즈 좋은 개조개 한 수. 듬? 아, 저거 이름을 뭐라고 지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여러분들 저 영상 보시고 갱도 아니고 삽도 아닌 제 이름 좀 지어주세요. 그 이름 두 글자나 세 글자로 이쁘게 지어주신 분 뻘에서 쉽게 다닐 수 있는 발목 벨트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이쁜 이름을 지어주세요. 뿅. 야, 이게 뚫린 거야? 뚫린 거야, 안 뚫린 거야 모르겠잖아, 감을. 아, 파보지 뭐. 어, 기야. 어머, 나 아닌 줄 알았어. <laughs> 아니, 구멍이 뻥 뚫린 게 아니라 살짝 뚫려 있길래 <laughs> 모르겠다. 어쨌든 thank you. 여기다 슈. 일 타 이 피. 어, 얘 물었어. 얘 얘는 벌써 물었어. 와! 이야, 기가 막히게 뚫렸다 또. 어디 갔어 이거? 이거 다 썼어 벌써? 아닌데? 여기. 어. 슉. 슉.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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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옆에서 한번 또 봐보겠습니다. 어?
야, 야, 한 자리에서 세 개가 걸렸어요.
우와, 한 방에. 유후! 요렇게, 야, 몇 번 쓰다, 대박 크다.
엄청 크다.
와, 한 칠, 팔 년 묵은 것 같아. 이야, 여러분들 미쳤죠? 이게 영도 개조개. 어? 한 칠 년, 팔 년 묵은 개조개 같아. 이거는 한 마리에 한 팔천 원 받아도 되겠다. 사이즈 good! 이야, 영도 good! 최고!
형님 이제 가실까요?
그래, 가자. 고생했다. 자, 오늘은 해루팡 패대기님과 뺑스 구독자님과 같이 이렇게 개조개 해루질을 했는데요. 오늘 생각보다 많이 잡았어요. 아, 뭐 역시 마이너스 물때 때 탐색하면서 개조개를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제 조과고요. 여기는 우리 해루팡 패대기님, 여기는 뺑스님, 이렇게 잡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도 즐거운 해루질을 위하여 화이팅!
그죠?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이거 해피캠 형님 장비. 야, 자작 장비인데 오늘 이거 아니었으면은 저희 진짜 그냥 저승길 갔어요.
<laughs> 야, 이거 두 가지 좋네.
진짜로.
예, 꼬챙이도 꼽아놓고 다니고. 요게 오늘 처음 만들어서 소개시켜드린 건데, 야, 이거는 삽도 아니고 갱이도 아니고 요거 아주 유용하게 잘 썼습니다. 야, 다음에 한번 또 수중에서 한번 잡아볼게요.